아, <laughs> 윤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생각보다 <laughs> 아, 긴장 안 하고 하는데 좀 <laughs> 부끄럽네. 아, 나 미인이라고 말을 좀 좋아하네.
초면의 미인입니다.
<laughs> 아, 약간, 아, 감사합니다.
님 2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.
PPT를 꺼내야 되는데, 아, 이게 리액션을 하느라 PPT를 꺼내기가 힘드네. 소개 못해. 아니에요. 소개해야 돼요. 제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데. 빠바빠. 방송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접니다. 이쁘죠? <laughs> 제 데뷔명이 윤아입니다. 제 키는 156, 상당히 큰 편에 속한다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저는 귀여운 담당 <laughs> 아, 제 입으로 말하기가 조금 그런데 귀여운 담당이에요. 시크하고요. 귀엽고요. 막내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저의 MBTI는 인티제입니다. 제가 생각보다 F일 것 같다라는 사람이 많은데 T 90%가 나온 사람으로서 공감 능력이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. 윤아님, 저 오늘 시험 망했어요. 어떡해요? 라고 하시면 제가 헉, 시험 점수가 어떻게 돼요? 왜 망했어요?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. 원인 분석을 해야지 이제 공감을 해줄 수 있으니 너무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제 눈이 파란색인 것처럼 보이는데 초록색이에요. 보여드릴게요. 아, 눈 아파. 제 눈이 파란색이래. 아니, 초록색입니다. 뭘 못 들은 걸로 해요. <laughs> 소개합니다. 파파랑 마마입니다. 저희 파파는 엠프님이고요. 파파. 마마는 저희 세비 선배님이 마마입니다.
예?
와, 마마!
마마, 이게 이렇게 아름다운 울림이었.
<laughs> 두 분 파파 마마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뽀뽀. 앞으로 제 방송 주력이 잘 안 보이네. 제가 조금만 멀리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소개를. <laughs> 앞으로 방송에서는 그림 그리면서 소통하거나 다양한 주제로 재밌는 얘기 많이 나누고 싶어요. 그림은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휴대폰을 떨궈가지고 <laughs> 제가 좀 이렇게 허당기가 있어요. 그다음에 방송이 터졌어. 너무 슬프다.
아프리카 이 녀석, 윤아님의 청초 귀염에 못 버텼구나.
아, 이런 거 인정하면 안 되는데 이런 거. <laughs> 인정하겠습니다. 제가 너무 귀여워서 방송이 터졌네요. <laughs> 그리고 윤아 팬네임은 아웅이, 아웅이들! 귀엽죠? 발음을 주의하셔야 돼요, 여러분. 아공이 아니고 아웅입니다. 아웅이. 아공이 아니에요. 오류가 떴습니다.
이제 저 자리 가서 활짝 웃어주세요.
살짝.
이쁘다.
<laughs> 여러분 그만요.
감사합니다.
너무 부끄러워요. 아, 추워. <laughs> 아, 너무 억울해. 근데 좋다. <laughs> 잘 웃습니다. 그래서 아마 아재 개그 치셔도 대부분 다 웃을 거예요. <laughs> 제 다짐과 목표입니다. 아웅이들과 행복하고 재밌는 방송하기. 제 방송이 아웅이들한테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방송에 빠지거나 지각하지 않기. 만약에 지각한다면은 내가 일찍 들어온 사람들 한정으로 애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가장 큰 목표입니다. 아프리카 유튜브 구독자 1000명 달성하기. 유튜브 아프리카 1000명 넘기가 엄청 고난이라고 사장님께서 말씀하셨어서 이러지 말아다오. 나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저 데뷔 방송이에요 오늘. delay가 혹시 생기거나 하지 않았나요? 목소리가 잘 들리나요? 저의 아바타가 잘 움직이나요? 내가 데뷔 방송 지각! 애교다! <laughs> 아니 저 11시 40분에 켰어요 판사님! 아니, 여러분 아니에요. 저 여기 있어요. 그 다음에 제가 마세카이에서 태어난 소녀인 만큼 저희 마세카이의 은혜 갚는 까치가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이미 마마한테도 제가 건물 하나 세워드릴게요 <laughs> 라고 했었어서 많은 분들 마음에 들어서 많은 아웅들을 데리고 마세카이의 힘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였고요. 오늘 많은 후원, 많은 응원, 많은 이쁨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봬요. 잘 자요. 안녕, 아웅이들.